오늘은 전 세계 여성 골프 선수들의 경쟁 무대인 LPGA 대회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LPGA란 Ladies Professional Golf Association의 약자로 여성 프로 골프 협회를 의미합니다. 이는 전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여성 골프 투어 중 하나입니다. LPGA는 1950년에 창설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미국 내에서만 경기가 열렸지만 지금은 전 세계에서 다양한 대회를 개최하며 많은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LPGA 투어는 한 해 동안 여러 지역에서 다양한 대회를 개최합니다. 이 중 가장 유명한 것은 메이저라고 불리우는 5개의 주요 대회입니다. 이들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하는 것은 모든 프로 골퍼의 꿈입니다. ANA Inspiration, US 우먼스 오픈, 우먼스 PGA Championship, The Evian Championship, 우먼스 British 오픈이 바로 그 메이저 5대 대회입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한국 선수들의 활약으로 인해 LPGA가 한국에서도 큰 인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현상을 Korean Wave in LPGA라 부르기도 합니다. LPGA 선수들은 높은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철저한 훈련과 준비를 거치며 이 과정에서 그들의 노력과 실력이 우리 모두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LPGA 대회는 여성 골프 선수들이 자신의 실력을 세계에 뽐낼 수 있는 가장 큰 무대입니다. 매년 다양한 국가에서 개최되는 이 대회는 전 세계 골프 팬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LPGA 대회는 단순히 스포츠 경기를 넘어서 문화적인 축제로도 자리 잡았습니다. 각국에서 온 관중들은 골프 외에도 음식, 음악, 친구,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움 등 다양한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 여성 프로 골프 선수들의 꿈의 무대인 LPGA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LPGA는 여성 스포츠를 널리 알릴 수 있는 중요한 플랫폼으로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 매우 흥미로운 경기를 펼치고 있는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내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